2026년형 스즈키 스위프트는 소형 해치백의 진화를 상징하는 모델로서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연비, 스마트한 기술을 조화롭게 결합한 차량입니다. 이번 세대 스위프트는 도심형 컴팩트카로서의 기본 철학을 유지하면서도 외관 디자인과 powertrain, 안전 기능 전반에서 한층 더 세련된 업그레이드를 이뤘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커진 honeycomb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후면부는 새로운 LED tail lamp와 범퍼 디자인을 통해 넓고 안정감 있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차량은 이전 세대보다 길이와 폭이 약간 늘어나 실내 공간이 향상되었고 주행 안정성도 높아졌습니다. 스즈키는 이번 모델에서 공기역학 성능을 특히 강화했으며 roofline과 차체 형상을 정교하게 조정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연비를 개선했습니다. 차체에는 경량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행 성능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엔진은 새로운 1.2리터 Z 시리즈 듀얼젯 가솔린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한 형태로 출시됩니다. 이 엔진은 약 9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저속 토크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5단 수동 변속기 또는 최신형 CVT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부드러운 가속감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회생제동과 가속 보조 기능을 통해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줍니다. 공인 복합 연비는 리터당 25km 이상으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은 품질과 편의성 면에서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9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운전자 디스플레이도 디지털화되어 내비게이션, 속도, 하이브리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소프트 터치 소재와 피아노 블랙 포인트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조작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전면 좌석은 허벅지와 허리 지지력을 강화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후면 좌석은 휠베이스 확장 덕분에 legroom과 헤드룸이 향상되었고 트렁크 공간도 260리터 이상으로 늘어나 일상 사용에 충분한 적재력을 갖추었습니다. 안전사양은 2026년형 스위프트의 핵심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번 모델에는 스즈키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주행 안전성을 높이는 동시에 장거리 주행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스위프트는 여전히 강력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경량 차체와 민첩한 핸들링 특성 덕분에 도심은 물론 winding 도로에서도 경쾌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정교한 조향감과 서스펜션 셋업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모두 만족시키며 새롭게 강화된 차체 강성은 코너링 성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비는 앞서 언급했듯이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결합되어 연료 소비를 크게 줄였으며 경제성과 친환경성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 연료비를 절감하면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원한다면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2026 스위프트는 개인 맞춤형 옵션도 강화되었습니다. 투톤 컬러 조합, 다양한 알로이 휠 디자인, 인테리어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어 젊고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형 스즈키 스위프트는 소형 해치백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진보된 기술, 강화된 안전성과 경쾌한 주행감까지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으며 누구나 부담 없이 소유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첫 차를 구매하려는 사회초년생이나 세컨드카를 찾는 가정에도 모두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스즈키는 기존 스위프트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반적인 완성도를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상으로 2026 스즈키 스위프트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위해 채널 automotovibes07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